네, 안녕하세요. 심플영어의 원리 독자 여러분. 예, 오늘도 이제 오늘 두 번째 시간 한번 그 영어의 또 매력 한번 또 느껴보도록 합시다. 자, 지난 시간에 그 일 교시 했었죠. 일 교시. 그 주기도문 말이에요. 주기도문 일 교시 했습니다. 그 주기도문은 참 짧지만 그걸로서 영어를, 영어의 아름다움과 논리를 아주 간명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어, 그런 아주 좋은 소재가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라 그랬, 어, 첫 번째 나오는 것이 그 Our Father, 그죠? 아, 우리 아버지가, 아, 아버지가 말이죠. 하늘에 계신다 이 말이잖아요. 아, 우리 아버지가 하늘에 계신다. 이제 그걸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일단 신앙 고백이 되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기원을 하게 돼요. 그 다음 문장에서 이제 기원을 하잖아요. 그 신성하게 되어지기를 기원합니다. 이렇게 이제 기원을 하죠. 그 다음에 이제 또 세 번째 문장이 나옵니다. 이게 이제 세 번째 문장이에요. 자, Your kingdom come. Your kingdom come. 이렇게 해서요. 이거 이제 세 번째 문장이고 이것도 이제 기원이 됩니다. 이제 기원이 끝나면 그 나머지는 그 호소에 가까운 명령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Your kingdom come 이게 과연 무엇을 뜻하는지를 한번 보자고요. 일단 우리가 우리 학교 다닐 때 이렇게 배우, 옛날에 배울 때도 그랬고 요즘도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이 come이 동사 원형이다 이런 말에 현혹되시면 안 됩니다. 이걸 동사 원형으로 알면 영어가 정말 절름발이가 돼버리고 더 이상 어떻게 발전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없습니다. 그래서 좀 그 영어를 제일 처음에 구상해 있는 사람들, 영어를 쓰고 있는 사람들의 어떤 논리에 대해서 우리가 좀 정확히 알고 들어가야 됩니다. 정확히 알고 들어가야 됩니다. 자, 한번 봐요. 자, come에 대해서 일단 한번 해봅시다. 한번 검토를 해봅시다. 자, come. come. 이거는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단어죠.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단어면서도 활용은 잘 모르죠. come, 오다 이런 뜻이잖아요. 오다. 음. 이 반대어로서는 go 이러면은 가다 하는 뜻이 되지 않습니까? go. 이건 가다 이런 뜻이죠. 자, 그러면 이거는 보기에 이거는 기본 동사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기본 동사와 준동사는 보면 이렇게 알 수가 있죠. 요 come 이거는 오다 이런 뜻이에요. go 가다 이런 뜻이죠. 자, 너무나 쉬워서 좀 재미가 없습니까? come 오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이 기본 동사의 동사를 보면 일단 원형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come의 원형이 뭘까요?
자, 요렇게 대괄호로 싸놓으면 이건 이제 우리가 원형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원형. 이게 원형이에요. 이 기본 동사의 원형이에요. 그러면 어떨까요? 뜻이 뭘까요? 이것도 오다는 뜻이죠. 오다. 근데 여기에는 지금 현재 뭐가 있, 의미는 있죠. 오다라는 뜻, 의미는 있지만 이 시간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시간은 없습니다. 원형에는 시간은 전혀 있지 않아요. 의미만 있는 거죠. 음. 의미만 있습니다. 시간이 전혀 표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이 원형의 시간이 표시되어 있지 않다는 것은 시간 자체가 아예 없다는 뜻입니다. 그 우리가 준동사의 시간이 표시되어 있지 않다는 것은 없다는 것이 아니라, 아니라 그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기준 시점의 시간이라고 그랬습니다. 그 기준 시점의 시간은 앞뒤 문맥으로 충분히 알 수 있다고 그랬어요. 자, 원형이고요. 근데 현재 동사는 볼까요? 그럼 현재 시간 조동사. 자, 우리 잘 아시죠? 현재 시간 조동사. 조동사이긴 한데 시간을 표현한다고 그래서 시간 조동사. 현재 시간을 표시한다고 그래서 현재 시간 조동사입니다. 플러스 그 다음에 come. 자, 원형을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Do come 되지 않겠습니까? Do come. 여기서 현재 시간 조동사가 원형이 흡수되면서 그냥 come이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항상 여기서 말한 이 원형, 여기서 말한 이 원형하고 요거하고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여기는 현재 시간 조동사 do가 흡수돼서 포함되어 있는 거죠. 여기는 없습니다. do가. 그러니까 그 우리 원어민들은 여기에 대해서 너무나 뭐 선천적으로 잘 알고 있어요. 잘 알고 있는데 우리만 몰라요. 그래서 이걸 우리는 이따금씩 이 현재 동사를 갖다가 원형이라고 오해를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그, 그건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래서 그 여기 이제 뭐죠? 현재 동사잖아요. 현재 동사입니다. 자, 그러면 원형이 나왔고 그다음에 현재 동사가 나왔습니다. 원형이 나왔고 현재 동사가 나왔습니다. 그 동사는 항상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원형, 현재 동사, 과거 동사. 자, 복잡하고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자, 과거는 뭘까요? did잖아요. did라고 하는, 자, 과거 시간 조동사죠. 플러스 요거 같죠? come 하면 어떻게 됩니까? did 플러스 come이잖아요. 그럼 요거 어떻게 될까요? 요거는 요렇게 써도 되지만, 요렇게 써도 되지만 하나의 단어로 만들면 편리하죠. 그래서 하나의 단어로 만들어 놨어요. came이에요. 그러면 풀었으면은 did come이고 모았으면은 came이 되는 거죠. 음. 그 요거는 과거 동사예요.
그럼 요 세 개밖에 없습니다. 원형, 현재 동사, 과거 동사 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원형은 이제 의미만 있고요. 시간이 없고, 요거는 의미와 시간, 의미와 시간이 다 있는 거죠. 자, 기본 동사는 요 세 개, 세 개입니다. 이 형태가 요 세 개밖에 없어요. 자, 너무나 간단하고 좋죠. 원형이 있고 현재 동사가 있고 과거 동사가 있고, 참 단순하면서도 논리가 아주 분명합니다. 자, 그런데 말이에요. 자, 요런 경우에 이제 현재 조동사가, 현재 시간 조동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현재, 같은 현재 시간이라고 해도 삼 인칭 단수의 나, 너가 아닌 삼 인칭, 삼 인칭 중에서도 단수, 삼 인칭 그걸 갖다 우리가 삼 인칭 단수, 삼 인칭 단수의 현재 시간 조동사는 우리가 do를 쓰지 않고 does를 쓰죠. does를 씁니다. 이건 왜 이러느냐? 이건 우리가 왜 이렇게 되느냐에 대해서는 그, 그까지는 우리가 알 필요가 없습니다. 어쨌든 삼 인칭 단수 현재에서는 자, 시간 조동사로서 does를 쓰는 거예요. does를. 즉 s를 하나 더 붙인다는 거죠. s를 하나 더 붙이는데 여기는 자음 플러스 o로 끝났기 때문에 보통 어문학적으로 자음 플러스 o로 끝나면 자, 이에스를 붙여줍니다. does예요. s인데 이게 자음 플러스 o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does 플러스 come이 되는 거죠. 음. 그 여기 역시 동사 원형이지 않습니까? 그럼 요거는 does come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도 되는데 요 does가 come에 흡수가 되는 거죠. 흡수가 되면 그냥 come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요 s가, 요 s죠. 여긴 특별히 이에스였지만 s가 이렇게 붙는 거죠. comes. 그러면 이게 comes가 되는 거예요. 자, go를 보면 그렇습니다. go도 does 플러스 go잖아요. 그렇죠? does 플러스 go. 이건 does go 아닙니까? 자, 요거는요, 자음 플러스 o로 끝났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go 다음에 s가 아니라 이에스를 붙이는 거죠. 이렇게. 요 이에스를 붙이는 것은 자음 플러스 o로 끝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요게 삼 인칭 단수일 때는 이렇게 쓰는 거죠. 물론 이제 일 인칭과 이 인칭, 이 삼 인칭 복수는 다 이걸 하게 되는 거죠. 자, 이게 전부입니다. 뭐 요거는 요것을 그냥 특별한, 특별한 경우에 해당하는 거죠. 자, 이 점이 다 우리 다 이해가 되시는 부분이죠. 다 아시는 부분이잖아요.
자, 그런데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요 이제 삼 인칭 단수라고 했듯이 요 단수에는 단수 동사를 쓰지 않습니까? 그러면 단수가 아닌 복수에는 복수 동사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단수에는 단수 동사를 써주고요. 이렇게. 그것도 일 인칭하고 이 인칭은 그런 구별이 없죠. 일 인칭, 이 인칭에는 뭐 그게 구별이 없습니다. 특히 에스를 붙인다든가 이렇게 이런 게 없죠. 근데 어쨌든 일 인칭이나 이 인칭이나 저 이렇게 삼 인칭일 때 특히 여기에 더 이제 두드러지죠. 단수일 때는 이렇게 단수 동사를 써주고 복수일 때는 복수 동사를 씁니다. 그렇죠. 단수일 때는 단수 동사를 써주고 복수일 때는 복수를 씁니다. 근데 기본 동사에서는 그게 두드러진 게 요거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비동사의 경우는 단수 복수가 확실히 차이가 나는 거죠. 그 단수 동사일 때는 단수 동사, 단수 주어일 때는 단수 동사를 써주고 복수 주어일 때는 복수 동사를 써줍니다. 그게 정상입니다. 그런데요, 요렇게 이제 나타내 주는 것, 이것이, 이거는 사실을 표현하는 거란 말이에요. 즉, 사, 있는 사실을 표현하는 겁니다. 사실에는 두 가지밖에 없어요. 현재 사실이냐, 과거 사실이냐. 이거밖에 없어요. 현재 사실이냐, 과거 사실이냐, 두 가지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사실을 표현하는데, 그런데 말이에요. 영의 사실이 아닌 관념을 표현할 때는 또 참 문장 체계가 다릅니다. 그런데 이게 상당히 논리적으로 조금 어렵다 보니까 이걸 대부분 무시하고 넘어가다 보니까 얼렁뚱땅 대부분 숙어로 외운다든가 아니면 그렇다 하더라, 그렇다 하더라 이렇게 외운다든가 아니면 아예 그냥 포기한다든가 하는데 이게 참 잘못된 것 같아요. 이 사실을 표현하는 이런 동사하고 관념을 표현하는 동사하고는 완전히 다르거든요. 자, 관념을 표현하는 동사는 주어가 단수이든 복수이든 관계없이 복수로 가정을 하고 기술을 합니다. 그러면 일 인칭하고 이 인칭은 전혀 상관이 없어요. 이런 데 있어서는 기본 동사에서는, 비동사에서는 좀 다르죠. 근데 삼 인칭에서 삼 인칭 단수냐 복수냐 관계없이 그냥 복수로 보고 이제 동사를 쓰는 거 씁니다. 관념을 표현할 때는. 그래서 이걸 갖다가 복수 동사의 무슨 무슨 형이라고 합니다. 복수 동사의, 자, 주어가 단수냐 복수냐 관계없이 다 복수로 쓰는 것. 이게 바로 복수동사죠. 그 복수동사의 현재형이라고 그럽니다. 현재형 내지 과거형이라고 그래요. 좀 다르죠? 여기서는 단수일 때는 단수를 쓰고 복수일 때는 복수를 쓰기 때문에 관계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현재 동사, 분명히 이건 시간이 현재 동사고요. 이건 과거니까 과거 동사라고 그러죠. 그런데 복수 동사일 경우는 말이에요. 현재 동사라고 그러지 않고 현재형이라고 그럽니다. 과거 동사는 과거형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면 왜 이러냐면 이거는 형식이 현재일 뿐이다 이런 뜻입니다. 요거는 형식의 과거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현재 동사를 쓰고 있을 따름이지 시간이 현재가 아니란 뜻이고요. 요것도 과거 동사를 쓰고 있을 따름이지 시간이 과거가 아니란 뜻이에요. 그럼 이 시간은 어떻게 되느냐? 이 시간은 어떻게 되느냐? 시간은 기준 시간을 말하는 거죠. 이거는 기준 시점을 나타내 주는 거죠. 기준 시점을 나타내 줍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얘가 현재로 나와 있지만 시간이 현재가 아닌 것. 과거로, 과거 형태로 되어 있지만 과거가 아닌 것. 그럼 얘 시간이 뭐냐? 이거는 기준 시점의 시간을 나타내 주는 거죠. 자, 요게, 요게 하나입니다. 조금 까다롭습니다. 이 부분. 까다롭지만 반드시 짚고 넘어가지 않으면 그냥 대부분 동사 원형이다 하고 거의 넘어가 버립니다. 그러면 그 기형문법이 됩니다. 절름발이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습니다. 과거 지속형이라고 있어요. 우리가 과거 완료형으로 알고 있는 건데 그 과거 완료형이라는 말은 좀 틀렸죠. 과거 지속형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즉 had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죠. had 플러스 pp 이전 분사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것. 그럼 이것도 과거 지속이라는 시간이 있는 게 아니라 이런 형식만 갖췄을 따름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럼 요거는 과거 지속이라고 하는 형태만 갖추고 있을 따름이지 시간이 과거 지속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요거는 시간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요거는 기준 시점의 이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기준 시점의 이전, 이전을 표현하는 겁니다. 자, 제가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 주어가 단수이면 단수 동사를 쓰고 복수이면 복수 동사를 쓰는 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것은 사실을 표현할 때는 그렇게 합니다. 거기는 실제적으로 정말로 현재 동사가 있고 과거 동사가 있습니다. 현재 동사는 현재를 표현하고 과거 동사는 과거 시간을 표현합니다. 자, 그런데 또 하나 관념을 표현할 때는 말이에요. 관념을 표현할 때는 이게 주어가 단수이든 복수이든 관계없이 그냥 복수동사로 간주하고 쓰는 동사를 복수동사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복수동사의 현재형, 과거형, 과거지속형이 있어요. 그러면 이 현재형이라고 하는 것은 꼴이 현재일 따름이지 시간이 현재 시간은 아니라는 뜻이고요. 이것도 꼴이 과거일 따름이지 형식이 과거일 따름이지 시간이 과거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것도 과거 지속형도 형이 과거 지속형이지 이게 과거 지속의 시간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죠. 그러면 결국은 얘가 뜻하는 것은 뭐냐? 뜻하는 그 시간은 뭐냐? 이 기준 시점을 나타내고요. 요거는 과거 지속형은 기준 시점의 이전을 표현한다는 말이에요. 자, 요거를 물론 우리 자 심플영어의 원리 상권이 잘 나와 있는데요. 요걸 그 화면에 그대로 두어 가지고 한번 잘 기억을 해 보세요. 그래 필요할 때마다 한 번씩 쳐다보세요. 요게 좀 복잡한 것 같지만 이걸 통과하지 않으면 완전한 영어를 구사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안 그러면 좀 더 외워야 되고요. 뭐 예외니 뭐니 해가지고 좀 더 기형으로 돼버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 현재형과 과거형이 뜻하는 말은 뭐냐 이거죠. 이거는 자, 기준 시점에 있어서 관념이기 때문에 가능성이 요 현재형은 말이에요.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는 사실을 말하는 거예요. 관념이긴 하지만 관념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있다 없다를 말 못 하잖아요. 가능성을. 요거는 가능성이 지금 현재 있단 말이고, 이 가능성이 백 퍼센트잖아요. 요거는, 요것도 백 퍼센트잖아요. 지금 백 퍼센트 한단 말이고 옛날에 백 퍼센트 했단 말이잖아요. 요거는 안 그렇습니다. 현재형은. 요거는 가능성이 한 반은 있다는 것을 표현할 때는 복수동사의 현재형을 씁니다. 요거는 가능성이 거의 없을 때를 말하는 겁니다. 가능성이 없을 때. 가능성이 거의 없는 사실을 표현할 때 이렇게 쓰는 거예요. 과거 지속형은 과거가 이미 들어갔기 때문에 그 우리가 이제 어, 과거 지속형이라고 그러는 말이에요. 이미 이게 그 뭐죠? 옛날 일이기 때문에 이거는 옛날 사실의 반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옛날 사실의 반대를. 요거는 완전히 옛날 사실이기 때문에 실제로 발생했는지 없는지는 이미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형으로 썼다는 이야기는 그 반대 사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요거는요, 기준 시점에 있어서 일을 이야기하는 건데 얘는 가능성이 반쯤은 있는 거고 요건 가능성이 거의 없는 거를 표현할 때 쓰고요. 요거 과거지속형은 기준 시점 이전에 이전의 일을 이야기하는데 이전의 일이기 때문에 이미 그 가부가 분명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그 반대 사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반대 사실을. 자, 이제 하나하나 예문을 보면서 하면 충분히 이해를 다 하실 거예요.
자, 자, 복수동사의 현재형은 기준 시점의, 기준 시점의 사, 사실을 쓰는데 그 가능성의 반 정도는 있는 걸 말하는 거고, 이거는 거의 가능성이 없는 것을 표현할 때 쓴다. 왜냐면 다들 관념이잖아요. 이거는 이전 사실의 반대 사실을 이야기한다. 이렇게 그 잘 이해를 잘 해놓으세요. 근데 이제 이게 기본 동사일 때는 그러한데요. 이제 이게 그 비동사일 경우에는 말이죠. 비동사일 경우에는 요거 비동사일 경우에는 이 현재형이라고 그러지 않고 현재 기본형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 비동사일 경우에는 현재 기본형이라고 그러고요. 현재 기본형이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비동사일 경우에는 과거형이니까 복수동사의 과거형이니까 were를 쓰잖아요. 자, be라고 해서 그 현재 기본형을 쓰는 거죠. 비동사는. 그 다음에 과거형은 다 같이 were를 쓰는 거죠. 복수동사니까. 이걸 쓰는 거죠. 비동사일 경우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비동사일 경우 요거는 had 플러스 been 아니겠습니까? had 플러스 been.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일반 동사, 그러니까 요 기본 동사에서는 그 현재형이라고 복수동사 현재형이라고 그러지만 그 비동사일 경우에는 현재 동사에 두 가지가 있잖아. 하나 현재 기본형하고 현재 변화형이 있어요. 변화형은 사실을 기술하는 거고, 요 현재 기본형 요거는 요거 복수동사 현재형과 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과거형은 항상 were 요 하나밖에 없습니다. 복수동사니까 요거. 그 다음에 과거 지속형은 had 플러스 been이에요. 요 관계. 요 관계를 한번 잘 염두에 두세요. 요것만, 요게 전부입니다. 전부지만 좀 까다롭긴 하죠. 왜냐하면 우리말에는 사실이나 관념을 표현하는 이 뚜렷한 구분이 없습니다. 그런데 영어는 이 두 가지를 확실하게 구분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게 영어의 아주 논리의 그 정수입니다. 영어 논리의 정수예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이 과거형, 얘는 과거 가능성이 거의 없는 사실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대부분 가정법이라든지 이런 데서 쓰이는 거죠. 보통 앞에 if가 따라오는 거죠. 만약 뭐뭐 한다면, 또 뭐뭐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if가 항상 따라다니게 돼요. 일반적으로. 얘는 if가 따라다니지 않고 그대로 쓸 수 있는데 가능성이 반반 정도 되니까, 가능성이 반반 정도 되니까 기원문, 뭐뭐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원문이라든가 가능성이 있으니까 기원하는 거잖아요. 또 명령문 이런 거요. 또 양보, 가정할 때는 요걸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건 차츰차츰 요것만 잘 기억해 놓으시면 차츰차츰 다 이제 그 다 아시게 돼요. 자, 여기 써볼까요? come이잖아요. Your kingdom come 이러면 여기는 삼인칭 단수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왕국이 이런 뜻이죠. 하나님의 왕국이 come이라면 삼인칭 단수거든요. 삼인칭 단수면 만약에 얘가 사실을 표현한다 그러면 삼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comes가 돼야 되겠죠. 이렇게 comes가 돼야 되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이게 만약에 comes를 쓴다고 한번 해보세요. comes를 이렇게 쓴다고 하면 이건 실제로 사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왕국이 실제로 온다 이런 뜻이죠. 하나님의 왕국이 실제로 온다는 뜻이죠. 근데 실제로 옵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실제로 오는 사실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왕국이 와, 와 주소서 내지 오기를 기원합니다. 내지 제발 와주세요. 이런 뜻을 이게 관념을 나타내게끔 되는 거죠. 여기. 자, 제가 이따가 쭉 말씀을 드렸으니까 얘가 더 이상 동사 원형이 아니고 이거라는 것 아시죠? 요거 현재형, 복수동사의 현재형이라는 거 잘 아시죠? 이제 요게 아니란 말이에요. 요게 아니고 요것, 요것도 아니고 원형도 아니고 요것도 아니고 바로 복수동사의 현재형이란 말이에요. 가능성이 반반쯤 되니까 이제 기원을 하게 되는 거죠. Your kingdom come. 당신의 왕국이 와 주시기를, 와 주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복수동, 이게 정의 말은 뭐죠? 복수동사의 현재형이란 말이에요. 복수동사의 현재형. 잘 아시겠죠? 복수동사 현재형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제 기원을 나타낼 때는 may를 쓸 수도 있단 말이잖아요. may. 자, may를 쓰기도 합니다. 그럼 may를 쓰면 may는 이게 관념을 나타내는 뭐죠? 관념을 나타내는 의미조 동사이기 때문에 이 관념을 나타내기, 관념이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항상 이 문두로 가게 됩니다. 그럼 may your kingdom 이렇게 come 이렇게도 쓸 수가 있죠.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차이점이 뭘까요? 요거는 의미조 동사이기 때문에 의미조 동사고 요거는 동사 원형이 맞아요. 동사 원형이죠. 동사 원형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동사 원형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항상 배웠을 땐 그렇죠. 이게 맞는데 may가 맞는데 may가 생략되면 그 원형만 남는다 이렇게 우리가 배웠어요. 근데 깜짝 놀랄 만한 게 요즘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정말 기절할 만한 일입니다. may에서 may가 생략돼서 이건 동사 원형이다. 이렇게 동사 원형이 기원을 나타낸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곤란합니다. 이거 원형이기 때문에 그러면 얘는 부정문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부정문을 만들 수 있다는 말은 그것이 그 안에 시간적 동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뒤에 not을 넣는다 해서 부정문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원형이면 그게 없기 때문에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원형은 함부로 문장에서 나타나지 않습니다. 항상 조동사의 수행을 받지 않으면 원형은 문장에서 나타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거듭거듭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may come 요거하고 come하고 같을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같다 하더라도 얘는 복수동사의 현재형이란 말이에요. 원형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복수동사의 현재형으로 하든지 아니면 기운을 나타내는 의무조동사 may를 써서, may는 항상 관념을 나타내니까 문두로 가게 되죠. may를 써서 may 플러스 동사 원형 이렇게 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죠. 두 개 다 표현할 수가 있지만 결코 얘가 없어져 가지고 얘가 동사 원형이는 아니에요. 그렇게 하시면 영어가 더 이상 발전이 없고 기형이 돼버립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그 문장은 또 이어서 제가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